이 대 일 신승, 최근 세 경기 이십칠 이닝 일 실점. 어, 마운드가 아주 두터워지고 있는 팀 두산. 연승이, 아, 이게, 아, 사람을 참 유하게 만드네요. <laughs> 하루 종일 웃게 만들고 야구 생각하면 기분이 좋아지고, 지금 다 모든 베어스 팬들의 마음 아닐까요? 아, 오늘 경기 곽빈 선수 이제 이야기하면서 출발할게요. 곽빈 선수가 이제 칠 이닝 이 피안타 일 자책이었는데 요거 이제 피홈런이었죠. 예. 아, 근데 유섬 씨는 좀 그래. 어, 우리가 당한 게 많아서 좀 그렇긴 해. 맞을 때마다. 아무튼 이 사 사 구 여섯 개의 삼진을 뽑아내면서 오늘 이닝 이터의 모습도 보여줬고, 최근에 이제 우리가 바라던 곽빈의 피칭으로, 어, 돌아오고 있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좀 정리를 해서 왔는데요. 칠 이닝 구십사 구 이 피안타 던졌고, 직구 마흔세 개, 슬라이더 스물여섯 개, 커브 열다섯 개, 체인지업 열 개 던지면서 육십삼 대 삼십일, 육십칠 퍼센트의 스트라이크 비율을 가져갔고, 헛스윙을 이끌어낸 게 열한 개였는데 그중 여덟 개가 직구였다라는 게 이전 경기들과는 좀 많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직구의 힘이 굉장히 좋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직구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 공격적으로 들어간 직구들 때문에 많이 헛스윙이 이끌어져 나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뒤에 뭐 한 사 회 정도부터 볼 개수가 좀 늘어나면서 어 했지만, 사실은 그 앞선 경기 초반 부분에는 굉장히 공격적이었기 때문에 곽빈 선수가 투구수는 많을지언정 상대에게 나 오늘 스트라이크를 많이 집어넣는다라는 이미지를 잘 각인시켜 준 것 같아요. 그러면서 오늘 경기 승리 투수는 못 거뒀지만 좋은 피칭했다, 칠 이닝까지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 득점 장면에서 육 회에 양의지 선수의 적시타가 나오면서 동점을 만들었고, 이 상황에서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사베어스라고 불렸던 그 연속 삼 안타로 만들었고요. 구 회 박준순 선수의 적시타가 나왔는데요. 요 적시타 과정에서 사실은 이제 이게, 이게 아마 팬들이 가장 많이 원했던 장면인 것 같은데, 조수행 선수가 대주자로 들어가면서 대주자로 들어갔을 때 이 터프한 상황, 타이트한 상황에 한 베이스를 도루로 만들어내고 그 이후에 빠른 주루로 짧은 안타의 적시타를 만들어줄 수 있는 발을 이제 조수행 선수의 많은 롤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거 지금 오늘 경기 잘해줬고 경기가 오늘 굉장히 빠르게 흘러갔습니다. 생각보다. 근데 이제 뭐지? 라고 이제 물음표가 많이 찍힌 건데, 팔 회에 단체로 이제 라이브 채팅방도 그랬을 거고 많은 팬분들이 다 뚱뚱뚱뚱뚱뚱뚱뚱뚱 어, 뭐지 뭐지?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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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제 김택연 선수가 먼저 나왔는데, 왜 김택연 선수가 먼저 나왔을까에 대한 이 궁금증은 사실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상대 타순에 의거한 김택연이 먼저 나온 것인가, 아니면 박치국 선수가 원래 이제 그 상황에 나왔어야 되는데 나오지 않았던 거는 갑작스러운 뭐 이 신체의 기관 중에 장을 담당하는 쪽에 갑작스러운 문제가 생겨가지고 어, 갑작스럽게 불펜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이동해야 되는 긴급한 상황이 생겼던 거 아닐까, 뭐 두 가지 정도를 유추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마 데이터에 기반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합시다. <laughs> 뭔지 모르니까 우리. 어, 그래서 왜 그렇게 바꿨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박치국 선수가 등판했을 때 상대해야 됐던 타자들이 최준우, 최지훈, 에레디아, 최정 정도거든요. 한유섬 선수까지 상대한다라면은 사고인데, 사실은 이제 김택연 선수가 한유섬 선수까지 상대했으니까 그 선수들의 상대 전적을 이렇게 보자면, 일단 최지훈 선수부터 보자면 팔 타수 삼 안타, 타율 삼 할 칠 푼 오 리, 출루율 사 할 사 푼 사 리, 그래서 오피에스 팔일구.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에레디아 선수도 상대했어야 되죠. 어쨌든 에레디아 선수까지 상대를 해야 한다면 오 타수 사, 사 피안타, 타율 팔 할, 출루율 팔 할 삼 푼 삼 리, 장타율 십, 오피에스 일 점 팔삼삼. 그리고 그 뒤에, 어, 최정 선수가 지금 안 좋다고는 하지만 최정 선수한테는 그래도 이 할 오 푼, 근데 오피에스, 어, 팔공육. 그리고 그 뒤에 한유섬 선수까지 기록을 봤을 때에는 구 타수 사 안타, 사 사구 세 개, 사 할 사 푼 사 리, 출루율 오 할 팔 푼 삼 리, 장타율 칠 할 칠 푼 팔 리, 오피에스 일 점 삼육일이니까 아마 데이터로 봤을 때 김택연 선수를 낸 것 같다라고 우리가 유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김택연 선수가 저 선수들한테는 강했냐를 이야기하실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거는 제가 안 살펴봤는데 지금 한번 봅시다. 최지훈 선수 상대 삼 할 삼 푼 삼 리, 에레디아 선수 상대 이 할 오 푼, 최정 선수한테는 맞은 거 없고요. 한유섬 선수한테도 맞은 게 없으니까 아마 김택연 선수가 데이터적으로 뭐 작은 표본이지만 이 선수들한테 더 강하다고 생각해서 순번을 바꾸지 않았을까라는 거를 좀 유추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뭐 이거를 왜 김택연이 먼저 나왔는지는 이제 감독대행의 인터뷰가 나오지 않는 이상 우린 몰라. 우리끼리 뭐 싸울 것도 아닌 것 같고, 단체로 이 상황은 어 이게 뭐지? 거대한 물음표가 찍혔던 사실인 거고, 어 오늘 상대 선발 김광현 선수가 나왔는데 아 정말 지겹습니다. 진짜 지겨워 죽을 것 같아요. 거의 이제 이십 년이 다 돼가는데 이 선수한테 계속 당하는 게 아 지겨워 죽겠다. 왜 우리 상대로 이렇게 잘 던지는 건지 참 리스펙할 만한 선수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김광현 선수 요거 하나 이야기하고 넘어갈 건데, 오 회에 어, 통증을 느꼈던 장면이 좀 있었는데 이후에 주자가 없었음에도 와인드업 안 하고 세트 포지션 계속 가져가면서 피칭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에도 이 막는 걸 보고 아 이게 지금 계속 아플 텐데 내려갈 때에도 절기도 했고, 그래서 오 회를 마무리하겠다. 뭐 베테랑 그리고 팀 고참에 대한 이 팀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는 피칭이었고, 불펜이 준비가 아예 안 돼 있었을 가능성이 높았던 상황이니까 그래서 그런 피칭을 했고, 아, 김광현 선수 공략하는 법을 좀 이제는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장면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랜더스 상대로 문학 네 경기 중에 두 경기는 취소됐고 두 경기는 다 승리로 가져가면서 기분 좋은 이 승 거두고 주말 시리즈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다음 경기부터 구 연승 달리고 있는 한화 이글스를 홈으로 불러들여서 만나는데요. 어렵습니다. 예, 한화가 지금 기세가 여간 좋은 게 아니라 그래도 우리 기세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화이팅 한번 해봅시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폰세 나오라 그러지 마라. 무섭다.
때려 넣으니까 스윙이 나오잖아. 강하게 치니까 결과가 나오잖아. 데이터 보니까 어떻게든 막잖아. 상식을 쫓으니까 이기잖아. 때려 넣으니까 스윙이 나오잖아. 강하게 치니까 결과가 나오잖아. 데이터 보니까 어떻게든 막잖아. 상식을 쫓으니까 이기잖아.